월광 영웅 영입 이벤트 가이드입니다. 그래서 이제 누적 포인트를 얻어가지고 역으로 영웅들을 모집하고 뭐 달빛 교환소에서 얻을 수 있고 이제 영웅을 영입을 할 수 있고 선택 모집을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애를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추천 영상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기 표로 만들어가지고 요거로 안내해드릴게요. 여기서 조장 아룬카랑 신원의 루나, 얘네 둘은 사실 있으면은 압도적으로 좋아요. 말도 안 돼. 그래서 만약에 뭐 밑에 애들 다 필요 없이 얘네 둘 중에 하나가 없다 그러면은 얘네 둘 중에 하나 가져가요. 근데 만약에 근데 저는 둘 다 없어요. 둘 다 없는데 누가 좋을까요? 라고 한다면 내가 조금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싶으면은 신원의 루나 가져가면 되고, 내가 조금 안정적으로 게임을 할 거다 할 거면은 조장 아누카를 가져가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아니 경환님, 저 청개구리라 얘네랑 얘 말고 다른 애는 안 돼요? 그럴 거면은 이 공약을 안 찾아오지 가져가고 싶은 거 가져가면 돼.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추천 사자왕 체르미아, 벨리안, 지오, 바다의 유령 플리티스, 영안의 셀린, 창공의 일리나브, 하르세티 요런 애들이 있어. 근데 이제 그러면 그럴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그 밑에 뭐 보니까 뭐 슈도 있고 뭐 고이라도 있고 뭐 루에도 많이 보이고 하는데, 근데 얘네들은 왜 추천 목록이 없냐? 일단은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은 내가 얘를 선택함으로써 게임 스타일이 바뀌거나 이 많은 게 바뀔 수가 있어요. 너 반격이야? 너 협공이야? 얘 가져가. 뭐 요즘 프리렌 그런 거 그냥 벨리안. 내가 속도 압도적으로 이겨. 자원 관련한 애들 다 카운터 칠 수 있고, 그리고 단일 공격 다 피할 수 있고, 그리고 선던잡이로 이제 변수 줄 수 있고, 그리고 조합 섞기로 되게 좋단 말이에요. 그리고 영셀린 가지고 운영하면서 게임할 수도 있고, 관통 저항으로 이제 안전하게 공덱 짤 수도 있고, 하르세티 게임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추천하긴 해. 근데 이제 그거 말고는 이제 여기 세 번째 선택 라인. 선택 라인이 있는 애들은 그냥 웬만해선 다 좋아요. 뭐 솔직히 선택 라인에서도 여기서 또 이제 급을 좀 나눌 수는 있긴 하거든요. 근데 요 정도 됐으면은 약간 이거는 제가 팁 드릴게요. 근데 이제 애초에 지금 내 이 영상을 딱 보면서 클릭을 하기 전에 본인이 마음속으로 생각했던 영웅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걔를 가져가. 그게 맞아요. 안 그러면 어차피 아, 내가 그때 걔 공약 영상 보고 걔 좋다고 해가지고 얘 가져갔는데 얘 별로인 것 같은데 나랑 안 맞는 것 같은데 후회해요. 100%야 이건. 100% 후회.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고민한 애가 있다? 머릿속에 생각한 애가 있다? 그러면 걔를 가져가는 게 맞아. 차라리. 왜냐면은 내가 그동안 평소 게임하면서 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 그거는. 그래서 이제 애초에 제 공약 영상보다 본인의 경험과 이제 그런 필요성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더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밑에 라인 이제 추천하지 않는 애들 좀 체급에서 딸린 것 같아. 밑에 애들은 전체적으로 뭐 위에도 좀 그렇긴 한데 사실 선택이나 비추천이나 똑같은 거예요, 저거. 근데 이제 선택에서도 아 근데 걔네들 중에서 얘네들은 고르지 않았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애들. 자, 그리고 현재 불가능한 애들은 천주, 유라, 라스, 테네브리아, 아인즈 울코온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하자면 조장 아룬카, 신원의 루나 아니면은 여기 있는 애들 아니면은 그냥 본인이 맨 처음에 고민 안에 가져가시면 돼요.